안녕하세요. 위험성향인입니다. 10월 11일 오후 7시 22분 나스닥 봤으니까 이제 엔비디아 봐야겠죠. 엔비디아가 아무래도 시장 주도주니까요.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 계속 못 넘는다고 했던 데가 어디였죠? 콜옵션 많은데 135달러 여기 있는데 못 넘을 거라고 했습니다. 넘더라도 종가가 135 아래에서 형성될 것이다. 그만큼 이 콜옵션이 몰려있는 구간은 뚫기가 그만큼 힘듭니다. 콜옵션이 다 해소가 돼야 갈 수 있기 때문이죠. 그 콜옵션 여전히 135달러 똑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135달러를 저는 넘을 수는 있다고 보는데 과연 종가가 어디서 형성될 것인가, 그게 이제 관건이기는 하죠. 자, 파동은 일단 거의 이제 5파동 거의 끝자락에 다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1, 2, 3, 4, 5, 여기가 1, WXY 2파, 그다음에 1, 2, 3, 4, 5, 그리고 저는 여기가 한 3파 정도 보고요. WXY 여기가 4파. 그래서 현재 여기가 5파 진행 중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1, 2 모양이 여기가 ABC 같아요. 1, 2, 3, 4, 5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되지 않을까. 5파가 여기가 한 139점 뭐시기 달러거든요. 한 139점, 한 140달러 정도라고 하죠. 근데 지금 보면은 엔비디아 콜은 135달러인 반면에 NVDL 있죠. 이거 두 배 레버리지. 요게 75달러예요. 콜옵션이. 그러니까 NVDL은 75달러까지 갈 수 있다. NVDL이 75달러면 이 엔비디아가 한 139점 몇몇 달러 되거든요. 그러니까 얘가 겹쳐요. 이렇게 딱 요 정도 지점이. 그러면 139에서 140달러까지는 갈 수 있다. 그러니까 여기가 고점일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옵션상 140달러는 절대 못 뚫습니다. 옵션이 더 위에 이제 콜옵션들이 생겨야만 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갈 수 없는 거죠. 그래서 저는 140달러가 고점이다. 140달러는 익절하는 게 맞지 않나 보고요. 근데 이만큼 올라왔으니까 사실 오래 올라왔죠. 한 10일, 11일 정도 올라왔으니까 며칠 또 조정 받아야죠. 그럼 뭐 ABC로 내려오겠죠. 추세가 강해서 보통 이 4파의 저점을 깨지 않거든요. 추세가 강할 때는 요렇게 여기가 4파니까 4파의 저점을 깨지 않아요. 여기가 한 131달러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131달러. 그리고 여기 피보나치 이렇게 그어보면은 고점도 저점. 근데 고점이 나와야 이제 피보나치도 정확하긴 한데, 일단 뭐 추측을 해보자면은 일단 보통 382, 0.382 지점에서 사면 딱 좋은데, 추세가 강할 때는 236, 382에서 둘 다 분할 매수하는 게 좋지 않나 싶어가지고 133달러에서 한번 사고, 130달러 줄지 모르겠는데 저는 131달러면은 굉장히 좋은 가격이다. 신이 도와서 그 이하로 내려오면 무조건 사야 되는 거고요. 그래서 한 130, 133달러, 그 다음에 한 131달러 내려오면은 매도하는 게, 여기서 매수하는 게 맞지 않나. 140달러, 139에서 여기서 매도, 그래서 재매수, 이렇게 봅니다. 이것만 기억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지금 갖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 뭐 팔고 아래서 다시 사도 되고요. 아니면 뭐 여기서 팔기 싫으시면 아래서 더 사셔도 되고요. 아니면은 뭐 그렇습니다. 다만 여기가 이제 전혀 신규 매수할 타점은 전혀 아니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한 요 정도 오르고 여기까지 좀 내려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 모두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.